이천이십오 엘피지에이 시즌 마지막 대회 이 씨엠이 그룹 투어 챔피언십, 이제 한국 시간으로 이십삼 일이죠. 미국 플로리다 네이플스의 티브론 골프클럽에서 열린 이 삼 라운드에서요. 이소미 선수가 네 타를 줄이면서 단독 오 위로 최종 라운드를 맞게 된 겁니다. 어, 십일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열리는 이번 대회에서요. 이소미 선수 정말 첫 출전임에도 일 라운드 단독 선두 이어서 또 상위권 유지하면서요. 시즌 피날레에서 어쩌면 가장 빛나는 한국 선수 중 한 명으로 떠오를 것 같습니다. 삼 라운드 스코어는요. 십사 언더파 이백이 타 단독 오 위로 올라서면서 준우승 상금 백만 달러 약 십사억 칠천만 원을 놓고 마지막 날 경쟁할 수 있는 위치에 올랐습니다. 이날 이소미 선수는요. 이제 버디 일곱 개와 보기 세 개를 기록했는데요. 특히 초반부터 타수를 줄이면서 좀 리듬을 만들었고 중반 홀에서도 이제 보기 상황이 나왔을 때도 빠르게 경기 흐름을 되살리면서 첫 출전이란 사실이 좀 무색하게 안정감을 보여줬습니다. 이소미 선수는요, 이번 대회 내내 좀 아이언샷과 퍼팅 감각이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었는데 일 라운드에서는요, 이 페어웨이 적중률 백 퍼센트, 퍼트가 스물일곱 개, 팔 언더파 육십사 타로 단독 선두에 올랐죠. 당시 십칠 번 홀에서 육 미터 이글 퍼트까지 성공시키면서 좀 완벽한 첫날을 보여줬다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삼 라운드에서도요, 이러한 지금 감각이 이어졌는데요. 버디 기회마다 라인을 정확하게 읽는 퍼팅 능력이 단독 오 위까지의 흐름을 만든 겁니다. 무엇보다 이소미 선수는요, 최근 따라하기 시작한 리디아고 퍼터 그립을 좀 이번 대회에서도 그대로 적용하고 있는데, 이소미 선수가요, 리디아고는 내 영웅이라고 말하면서 지난주부터 퍼팅 그립을 바꿔서 훈련해왔다고 밝혔습니다. 이 변화가 또 실제 경기에서도 효과를 내면서 버디 성공률이 좀 올라가고 있다는 분석도 나오는데요. 리더보드 최상단에서는 세계 랭킹 일 위 지노 티티꾼이 삼 라운드에서 무려 팔 언더파, 또 중간 합계 이십이 언더파를 기록하면서 단독 선두 지키고 있습니다. 또 이 위 그룹인 넬리 코르다와 파자리 안난나루칸과의 격차가 여섯 타, 사실상 우승 상금 사백만 달러, 이건 티티꾼이 잡을 가능성이 매우 커진 건데, 그렇게 되면 이제 자연스럽게 남은 경쟁이 준우승 백만 달러 싸움으로 좁혀진 거죠. 공동 이 위가 두 명, 그리고 사 위의 김세영 선수, 오 위 이소미 선수까지 범위를 넓히면요, 단 한두 타 차이로 이 순위가 뒤엎일 수 있는 정말 폭발력 있는 구도입니다. 이소미 선수의 최종 라운드 전략 포인트가 두 가지로 꼽힌다고 하는데요. 첫째는 퍼팅 리듬 유지입니다. 이 새롭게 바꾼 퍼터 그립이 좋은 효과를 내고 있는 만큼 퍼트 템포 유지가요, 최종 라운드 결과를 가를 핵심 요소가 될 전망이고요. 또 둘 두 번째는 파파이브 승부수입니다. 이 티브론 골프클럽의 특성상 파파이브 홀이 이제 스코어를 크게 줄일 수 있는 구간인데 이소미 선수요, 장타형 선수 스타일은 아니지만 아이언샷의 정확성이 매우 높아서 좀 버디 기회를 만들기 유리합니다. 실제로 일 라운드 이글 또 삼 라운드 버디 몰아치기 모두 파파이브에서 나왔는데 이번 대회가 육십 명의 선수만 출전하는 이제 컷 없는 최종전이고 또 상금왕, 올해 선수, 평균 타수 등 주요 타이틀도 결정되는 무대인 만큼 좀 끝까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